선지변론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아모스 오 장을 통하여 재앙 중에 살 길에 대해서, 여호와를 찾는 데 대해서, 공법과 정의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이스라엘에게 혹독한 재앙이 내려 망하게 될 때 살 길을 가르친 것인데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고 공의를 세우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여호와를 찾아야 산다는 것입니다. 무슨 인간적으로 부득불 심판의 환난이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살 길을 알려주는데요. 하나님을 찾아야만 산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우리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이 이제 영원구원의 방법이었죠. 그러나 심판의 환난과 재앙이라면 여호와를 찾아야 구원을 받는다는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의 비밀이 예언서 계시록대로 이루어질 때 예언서 계시록을 이제 읽고 듣고 지켜서 행하야만 원죄자 구원자 받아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별승천하여 이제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그 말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마지막 법인 예언의 법으로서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본문 그대로 읽고 듣고 지키는 것이 이 시대에 복받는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 중에서 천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백명만 남고 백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무리 하나님을 하나님의 진노가 내린다 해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찾는 자라면 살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재앙 중에 살 길은 하나님만 찾으라. 아무리 진노해도 십분의 일이 남고 십분의 구가 죽는다 해도 하나님만 바라보면 살아남는다고 지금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 주님이 오실 때는 롯의 처를 생각해라 그랬죠. 롯의 처가 결국은 소알성에 나갈 때 뒤를 돌아보므로 소금 기둥이 되어서 죽었지요. 이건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의 미래를 두고 땅만 생각하다가 죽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은 본토같이 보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걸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가야 살 길이 열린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세상을 완전히 끊고 이제 여호와를 찾고 불러야 한다는 건데, 땅에 소망을 두고 천년만년 땅에 살고자 하면 이사야 성경에는 그를 들포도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 주시는 축복, 새 시대의 축복, 영원 무궁세의 축복, 이걸 바라보고 나가야 하는데 세상에 천년만년 살고자 하는 이런 신앙생활권은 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럼 지금까지는 이제 구약시대는 성삼위하나님께서 같이 역사를 하셨죠. 그러나 은혜시대는 성자 예수님의 시대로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신 걸 믿고 십자가의 부활을 믿어서 부활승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긴 주님을 믿어야 예수 믿고 충성받아서 영원 구원받는 시대가 이천 년의 역사로서 하나님 백성 삼는 시대였죠. 그러나 이제 환난 재앙의 심판의 때는 여호와를 믿고 의지해야만 되는데, 여호와를 찾고 믿고 의지하는 것은 예언서 계시록대로 말씀을 믿고 지켜야 원죄 자분을 해결받아서 세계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믿는 거였지만 이제 하나님의 비밀은 죽지 않고 세자가고 주님 앞에 승천하여 재림을 영접함으로 세세 축복을 누리게 되는 복음의 비밀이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 영원한 복음이고 이것이 아름다운 소식이고 말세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믿어야 살 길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찾아야 살 길을 알게 된다는 건 바로 예언서 계시록대로 심판하고 예언서 계시록대로 세상에는 축복과 구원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예언의 법을 잘 지켜야만 될 때가 온 것이죠. 그래서 제 예언서 계시록을 잘 알고 이제는 그 읽고 듣고 지키고 죄를 품게 하여 힘쓰고 애쓰는 것이 신앙 준비인 것이고 그것이 재림을 잘 이제는 신부단장이 되는 것입니다. 등불 준비와 기름 준비와 세마포 준비를 해야 재림을 영접할 수 있는 것이죠. 여기 십분의 일만 남는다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두렵죠. 그러면 이사 육 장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 장 십삼 절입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오히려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킴 받을 것이니 밤나무 상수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이거는 뭐예요? 십분의 일 중에서도 거룩하게 된 자, 거룩한 씨만 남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것은 거룩한 자, 씨를 남기는 거기 때문에 가족적인 축복이나 가족적인 전멸이나 이것이 인간 종간의 구원의 역사가 그렇게 진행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거 받아들여야지 사람의 이론이나 생각이나 또 이것은 학문적인 연구 결과가 아닙니다. 성경 본문 그대로를 믿고 의지하는 것이, 믿고 지키는 것이 그게 믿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정녕 사로잡혔겠고 베델은 허무하게 될 것이라. 하나셨나니 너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연약한데 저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들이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을까 하노라. 불, 공법을 인진으로 변하여 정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로 아침이 되게 하시며 백주로 어두운 밤이 되게 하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자를 찾으라. 그 이름이 여호와시니라.
하나님께서 살 길을 찾는 자가 되는 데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노래 살려면 이제 여기에 뭐라 그럽니까? 세상 일에 관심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봐라 이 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면 인간 종말에 대해서 하나님을 안다고 여기에 신학원이나 신학대학교 이런 데 간다 그래서 살 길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이거를 인간적 학문적으로 공부해서 될 일이 아니거든요. 성신의 능력으로 말씀을 썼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깨달아야 되고 진리를 순종한 자들에게 진리의 비밀이 열리는 것이지 인간적으로 공부한다 그래서 이걸 깨닫게 되는 것은 아닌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생각하시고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신학대 교수나 뭐 이런 사람들이 성경 잘하리라고 생각하지만 아버지의 뜻은 그렇게 열리질 않습니다. 진리에 순종한 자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이제 말씀을 깨닫게 되고 무슨 뜻인지를 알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라니까 신학원이나 속회된 기회를 찾아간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말씀의 빛을 따라 회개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 영혼의 완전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는 첫대교회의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가 구원의 방주가 되어서 그 진리 앞에 순종하는 말씀의 빛을 따라가야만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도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그리스도는 생명의 빛으로 참빛으로 왔지만 어둠을 좋아해서 자기 땅에 오셨는데도 주님을 영접하지 아니하셨다 그랬죠. 이 시대도 말씀의 빛 따라가는 것이 유일한 신앙의 정로인 겁니다. 말씀의 빛은 하나님의 시대마다 구원의 비밀의 말씀을 말씀하는데 이 시대의 말씀의 빛은 예언의 복으로서 죽지 않고 세세가고 죄가 변성천하는 이런 말씀의 복음의 비밀을 깨닫는 것이 살 길로 가는 유일한 방법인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완전히 말씀 따라 빛을 따라 살아야만 우리가 죄인들을 영접할 수 있고 새 시대의 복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사명을 맡은 교회가 이제 첫대 교회고 모든 예언서 계시를 다 깨닫게 하는 교회가 첫대 교회고 완전문에 이르는 완전 변론에 이르는 종이 나와야 그것이 완전 영험으로 완전 변론으로 마귀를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만희 십만 사천 명이 되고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의 새시대 백성을 이제 모아서 예비적 호소인데 나가 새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진리의 심판의 다림줄이다. 진입받았던 가짜라 청량줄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성령과 신부하신 말씀을 가감하면 재앙을 받고 축복을 받지 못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신부 자격을 가진 성령의 증거하는 말씀의 사명자가 전하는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만 살 길이 열린다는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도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임이라 그랬죠. 지금까지 이천 년을 예수님을 아는 시대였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주요 십자가의 보혈을 이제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 주는 그리스도임을 아는 것이 예수님을 아는 것이죠. 그렇지만 성부 하나님은 이제 어떻게 해요? 완전한 걸 칠십오 가심으로 심판 환란의, 환란과 재앙의 날에 남은 종 남은 백성에게 완전한 세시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걸 바로 알아야 우리가 영육간의 구원으로 가족적인 축복으로 세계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되죠. 이걸 계시록 십 장 칠 절에서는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 하나님의 비밀이 그중 선지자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하나님의 비밀은 선지자에 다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열이사부터 말라기까지 열일곱 권의 선지서에 하나님의 비밀이 다 이루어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것은 인간 종말에 이제 마지막 대접재앙과 아마겟돈만 남은 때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때까지 모든 예언서 계시 다 이루어져서 이제는 하나님의 비밀의 주형으로 그리스도의 나라, 성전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여기에 들어간 것을 인간 종말의 구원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의 모든 예언서 계시록의 이제 내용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저가 강한 자에게 홀연히 패망, 패망이 임하게 하신즉 그 패망의 산성에 미치느니라. 우리가, 우리가 성문 가운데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가난한 자를 밟고 저에게서 미래 부당한 세를 취하였은즉 너희가 비로 다듬은 돌로 돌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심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재앙이라는 것은 이렇게 홀연히 오기 때문에 자기 홀로 세상에 남아서 영원히 살려보는 이런 욕망을 가진 자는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며 세상을 분토같이 여겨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죽이시고자 하는 이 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소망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 종말에는 예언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이 여기서 큰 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전할 때 사랑의 변론의 경고인데 이걸 예언하지 말라, 성전하지 말라, 듣기 싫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받을 자가 아니고 빛에 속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둠을 좋아하기 때문에 말씀의 빛을 따르지 않으므로 이것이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빛에 속한 자가 되고 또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오는 것이고 원죄자 문제를 해결받아서 자손만대에 축을 누릴 수 있는 복된 가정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언의 말씀을 잘 읽고 듣고 지켜야 할 것을 여러분이 말씀하는 겁니다. 성문은 여기서 교회를 말하는데 말씀의 책망을 싫어하고 정직히 본문을 밝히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왜 심판을 받느냐? 몇 군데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삼십 장 이사 삼십 장 십 절에서는 그들이 선견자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정직한 것을 보이지 말라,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거짓 선지자만 따라간다 이 말이죠. 성경 본문 그대를 하나도 가감없이 전하고 그걸 가감없이 믿어야 되는데 이거를 인간들이 좋게 들리게 해서 이걸 예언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 말이죠. 성경 본문을 인간이 가감할 수 있는 권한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스가랴 칠 장 십일 절에도 뭐라 그랬느냐? 그들이 청종하기를 싫어하며 등으로 향하여 듣지 아니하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의 신으로 이전 선지자를 빙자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노가 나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왔도다. 이것은 이제 선지서를 마지막 전하는 때가 오는 것이 인간 종말의 마지막 한 일의 전산전문의 역사인데 이 선지서의 말을 듣는 것을 안 들으므로 큰 노가 온다. 화를 받는다. 심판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멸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유일하게 인간 종말에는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만 살아서 새 시대 가는 이런 복을 누린다는 것이 모든 예언서 계시록의 말씀인 것을 여러분이 잘 믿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너희여 허물이 많고 죄악이 중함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궁핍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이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라. 불의한 세력이 지고 불의한 세력이 권력을 쥐고 또 불의한 교권이 권세를 쥐고 나타나는 때가 인간의 심판의 때죠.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음녀 정권, 음녀 교권이 지금 세력을 쥐고 있는 때인데 이자들이 이제 망할 때가 온 것이죠. 음녀 정권, 음녀 교권은 친중, 친북, 친공산당, 좌파적인 마귀 사상을 받아들이는 이런 자들인데 이 불의한 자들이 됐다가 결국은 망하게 된다. 허물이 많고 죄가 많다. 원죄 잡은 자가 하나도 해결받지 않으므로 다 죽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때는 지혜자가 잠잠한다 그랬죠. 악한 때이므로 참다운 진리를 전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받아들이면 오히려 대적하고 이렇게 살 길을 알려줘도 듣지 않는 때가 약한 때인데 지금이 바로 그런 시대인 것입니다. 참으로 진리대로 순종하고 진리대로 믿어서 하나님 앞에 참된 백성, 참된 종이 되기를 소원하는 자가 아주 적은 때가 지금 된 것이죠. 그래서 불의한 자들이 이제는 물권과 정권과 기업권을 쥐고 예, 거기에 동참하는 자들은 망하게 된 것이 인간 종말의 심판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심판계는 악한 자가 아주 득세하는 세상이니까 조심하고 잠잠해야 된다 이 말이죠.
지금이 바로 그런 시대가 온 것이죠. 그래서 세상은 아주 강팍해지고 기근과 환재가 이제는 점점점 심하여지고 아주 완악해지는 때가 돼서 이때 참으로 의인이 선한 사람이 살기가 힘든 때가 오는 것인데 이때가 재난의 때고 심판의 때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 어떻게 사느냐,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죠. 너희는 살기 위하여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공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긍휼히 여기시리라. 악을 미워하고 선을 구하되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 자들이 이제 복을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힘쓰고 애써서 진리에 순종하고자 하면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우리가 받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고 악을 좋아하고 세상을 좋아하고 어둠을 좋아하고 불의를 좋아하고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긍휼을 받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악과 선이 뒤바뀐 세상이 되었죠. 이것은 이제 불우한 정권과 교권 세력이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전하지 못하고 대적하는 세상이 되었죠. 자기들끼리만 선을 얘기하고 또 남의 것은 악하게 여기는 것이 이 마귀가 들어간 어느 정권과 교권 세력의 판단이거든요. 이래갖고는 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선은 남을 살리는 것이 선이고 진리가 선이거든요. 그래서 진리에 속한 자가 돼서 남을 살리고 내가 온유하고 겸손하고 거룩하게 깨끗하게 정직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이 참된 진리의 사람인데 세상 속화된 세상 권력에 속해야 돼서 다 이렇게 마귀들에게 동참하는 것은 아무리 교회를 다닌다 하더라도 긍휼과 자비를 가질 수 없는 이런 사람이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삶이 변화되지 않, 변화되지 않는데 그것을 참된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성령의 인동을 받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그게 참된 기독교인이 되고 그것이 복받을 자가 된다. 선은 살리는 것이 선이니까 시대적인 말씀인 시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죄를 부흥케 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예언의 말씀을 지켜서 왕국건설을 이름으로 예수님이 재림에 들어오셨을 때 새 시대에 예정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이 시대의 선이고 이 시대의 구원을 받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사명은 이제 첫째 교회가 완전 변론으로 다시 사명을 해서 마지막 심판이 되는 줄을 전삼 년 만에 사랑의 변론을 경고를 하고 이 변론대로 순종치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 모든 예언서 계시록의 심판론이 되는 것입니다. 이건 인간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성경 본문 그대로를 믿고 순종하는 것이 이 시대에 복받는 길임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오라 오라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예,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화에 스친적 여호와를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사모하고 사모하느뇨? 그날은 어두우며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자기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 집에 들어가서 손을 펴게 되었다가 뱀에 물린 같도다. 여호와 날이 어찌 어두워서 빛이 없음이 아니며 캄캄하여 빛남이 없음이 아니냐. 여러분, 이걸 잘 생각하셔야 될 때가 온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구원의 비밀이 이게 빛인데, 이때는 하나님의 용서가 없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못 받으면 이 피할 수 없는 환난이고 당할 수 없는 환난이라 다 멸망이 온다는 것이죠. 이 믿음이라는 것은 말씀을 지켜 행하면 구원을 받고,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마귀의 밥이 되고 망하게 되는 것이 성경의 기본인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말씀을 지켜 행한 것이 없는데 그걸 가지고 믿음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예식적이고 형식적인 종교생활로 말미암아 구원이 오는 것이 아니죠. 말씀을 지켜 행하여 절대 회개하고 깨끗하게 정직하게 세상에, 세상을 끊고 속화되지 않고 물들지 않고 살아야만 그것이 참된 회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야 성령 충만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재림주를 만나는 것은 그냥 신앙준비가 없이는 절대 만날 수 없는 겁니다. 재림의 주를 영접하려면 등불 준비를 하는데, 등불 준비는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잘 깨달아서 네, 성경대로 말씀대로 되어지는 일을 믿어졌을 때 그걸 진리의 등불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또 성령을 받아서 다른 그릇에 준비가 되는데, 이것은 늦은 비 성령을 다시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고 충성받은 것은 만민에게 부어주는 은사 성령을 받은 것이고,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 일곱 영의 완전 역사가 이제 오게 되는데, 늦은 비 성령을 받아야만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주와 성찬하는 이런 복을 받게 되거든요. 그것이 이제 입맞아서 받는 성령이므로 이걸 다른 그릇에 기름을 준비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삶 자체가 변돼서 진리 합당한 열매를, 성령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셈법부 준비이기 때문에 삶 자체가 변되지 않고는 셈법부 준비가 되지 않고, 셈법부 준비가 되지 않으면 재림을 영접할 수 없는 것이고, 재림을 영접하지 못하는 것은 세상의 환난과 재난에 심판받아서 망한다는 사실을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그 말씀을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불의와 동참하지 않고 의를 행하면서 부족하더라도 의롭고 경건하고 깨끗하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믿고 바라는 삶이 되어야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얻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하는 것이 없고 세상에 속해되고 부패돼서 세상의 악한 일을 행하면서 그대로 산다면 아무리 교회를 댕겨도 구원의 역사가 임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 시대는 이런 말씀을 가감하는 것이 큰 죄고 마귀의 세력인 공산당을 용납하고 음녀 정권과 음녀의 교권을 따르는 것도 역시 큰 죄악이 돼서 용서받기 힘든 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잘 생각해야 되시는데 지난번에 아모스 사 장 십일 절에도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해야 된다 그랬죠. 이게 재림주를 만날 수 있는 신부단장이 돼야만 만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걸 가르쳐야 되는데 이거에 관심이 없는 교권 세력이 되어서 결국은 흑암에 빠져서 벙어리 개다, 짖지 못하는 개다, 몰각한 목자다 이렇게 이사야 오십육 장에서 책망하지요. 환난과 재앙에 망할 자들이다. 불의한 교권 세력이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이제 우리가 순종할 때가 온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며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 살찐 희생의 행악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내, 네 노래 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너희 우상 기운 곧 너희를 위하여 만들어서 신으로 삼을 삼은 별 형상을 가지고 가, 가리라. 내가 너에게 대하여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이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라 일컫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랬죠. 아무리 죄에서 절기를 지키고 성회를 많이 해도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 그 예배를 그 성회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는 순종하는 것이 있어야 이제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려야 그것이 하나님을 받을 만한 예배가 되는 것이지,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없이 형식적인 예배와 형식적인 제사를 또 찬송을 드린다 해서 기도를 한다 해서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지금 잘 생각할 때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은 진리 앞에 순종하는 이런 믿음을 살아야 결국은 바로가 살고 삶 자체가 변화된다는 것이죠. 삶도 뭐라 그럽니까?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어다 그랬죠. 우리가 공평하고 정직하고 깨끗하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삶이 있어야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종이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아주 불의한 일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불공평하고 남을 억울케 하는 이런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돌아보지 않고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제는 마지막 법인 예언의 법을 읽고 듣고 지켜야만 될 때가 왔기 때문에 이게 공의거든요. 그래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지 않으면 이 시대는 재림을 영접하지 못하고 환난과 재난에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이 이게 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되어서 원죄자 문제 해결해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이때가 바로 마지막 환난 심판 때의 구원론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엄중히 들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듣고 지킴으로 세세 축복을 누리는 것이 여러분이 이 시대에 받을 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늦은 비 성령 역사가 소낙비같이 내리는 때가 오는데 그것이 마지막 하늘의 천상별의 역사 동안에만 이제 성령 역사가 마지막으로 부어지는데 이때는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에게만 이 성령을 받게 되고 이 성령을 받은 자들만 죽지 않고 세세가고 주와 변성치 않는 이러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예언서 계시록의 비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재앙을 내려도 살 길을 열어주면서 재앙을 내리기 때문에 아무리 적은 자라도 이제는 하나님을 찾는 자는 구원을 하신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서 진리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아모스 성경을 통하여 환난과 재난에 어떻게 살아남을까를 잘 배우는 것이 진리를 배우는 목적이 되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침으로 원죄자 문제 해결받아서 자손만대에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